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영풍TV입니다. 대통령 영부인을 쥴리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있죠. 뭐 나이트클럽에서 손님들에게 술을 대접하는 접대부다, 뭐 이런 식의 쥴리 의혹을 제기했던 사건이 있습니다. 이 관련해서 지금 재판이 열리고 있는데 이 재판에 나온 증인들이 쥴리가 누구냐 도대체 들어본 적이 없다, 뭐 이런 식의 지금 진술을 하고 있어서 이 쥴리는 가짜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 그 관련 보도를 보면 오늘 펜앤마이크 보도인데요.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쥴리 의혹을 계속 반복적으로 제기했던 정천수, 이 이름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. 정천수 전 열린공감TV 대표, 그리고 안해욱 전 대한초등학교 태권협회장, 이 사람들에 대한 재판에서 증인들이 쥴리를 본 적도 없고 그 나이트클럽에 엘리베이터도 없다, 이렇게 증언했다고 해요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? 지금 서울중앙지법에서 지금 열리는 공판에 정모 씨와 손모 씨가 증인으로 출석했는데 이분들은 1994년 1월부터 99년 8월까지 모 나이트클럽을 공동 운영한 사람들이랍니다. 그래서 이 정 전 대표와 그러니까 아까 그 말씀드린 저 열린공감TV 정천수 대표하고 안해욱 회장의 주장에 따르면은 이 당시 줄리였던 어떤 여인이 이 정모 씨와 손모 씨가 공동 소유로 되어 있었던 나이트클럽에 근무했던 접대부였다 이거죠. 근데 그 쥴리가 누구냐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 증인으로 출석한 이들이 한 목소리로 쥴리라는 사람을 보거나 봤거나 쥴리라는 사람을 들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. 들은 적이 없다. 그리고 증인으로 나온 정모 씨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나이트클럽에서 쥴리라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느냐? 이런 검찰 측 물음에 쥴리가 사냥이냐? 또 정씨는 또 이어진 관련 질문에서도 쥴리라는 게 뭐냐 도대체? 쥴리가 뭐 사람이냐 아니면 짐승이냐 뭐 쇼하는 사람이냐 전혀 알지 못한다 나는 쥴리에 대해서. 이렇게 정모 씨, 이 나이트클럽 공동 지분자 정모 씨가 이야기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정모 씨가 나이트클럽에서 여성 접대부를 고용했다든지 하는 걸 본 적이 있느냐 이렇게 검찰 측이 물으니까 나이트클럽 테이블에 있으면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뭐 접대부라고 이름이 써 있다든지 명찰에 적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구분하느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.
또 이제 이 증인은 나이트클럽 그 꼭대기층에 불법으로 증축돼서 외부인이 알 수 없으면서 연회장으로 사용할 만한 공간이 있었느냐, 나이트클럽에서 바로 호텔로 연결되는 어떤 엘리베이터가 있느냐는 어떤 이런 검찰 물음에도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. 그런 건 처음 듣는다. 전혀 없다. 엘리베이터에 대해서도 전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. 즉 아까 그 처음에 말씀드린 정천수 전 열린공감TV 대표 안해욱 대한초등학교 태권협회장이 말한 그 줄리라는 여인이 술 시중을 드는 것을 본 적이 있다는 그 공간이 나이트클럽에서 어떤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올라가면 이렇게 일부만 알 수 있는 특수 공간을 지칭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또 다른 증인 손 씨 역시 줄리를 보거나 들은 적이 전혀 없다. 외부에 비공개되는 연회장은 있을 수 없다. 이렇게 답했다고 해요. 자, 그러면 줄리라는 접대부가 기억나느냐? 이런 검찰의 물음에 전혀 기억이 없다. 재차 줄리라는 별명을 사용하는 여성을 봤거나 들어본 적도 전혀 없다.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또 비공개 연회장 공간 여부와 호텔하고 직접 연결되는 엘리베이터에 대해서도 전혀 모른다. 나이트클럽에서 호텔 건물 자체로 연결되는 엘리베이터는 없다. 뭐 이렇게 이제 진술이, 증언이 나왔다고 해요. 자, 그럼 이 공판에서 아직 최종 선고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 정모 씨와 손모 씨, 즉 이 나이트클럽, 그 문제가 되었다는 그 나이트클럽 건물 공동 소유자 정모 씨와 손모 씨의 증언으로 인해서 지금 전 열린공감 대표 정천수 씨와 대한초등학교 태권협회장 안해욱 전 회장, 이 두 사람의 주장이 설득력을 잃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는 거예요. 이 두 사람은 김건희 여사가 과거 줄리란 예명으로 이 해당 나이트클럽의 접대부로 활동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, 또 해당 나이트클럽 6층에 위치한 어떤 개인 접대 공간까지 가는 엘리베이터에서 김 여사를 봤다, 이렇게 주장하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런 주장이 실제로 그 나이트클럽 건물을 공동 지분 소유했던 두 사람의 증인과는 완전히, 이 진술과는 완전히 다른 진술이 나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앞선 공판에서도 김건희 여사가 뭐 줄리로 활동했다, 이런 주장이 점차 설득력을 잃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로 지난 5월달 공판에서도 과거 사채업을 하면서 김 여사를 봤다고 주장하는 피고인 김태희 씨라는 사람을 상대로 신문이 진행됐는데, 김 씨는 줄리가 김 여사라는 구체적인 증거가 현재로서는 사진 한 장뿐이다.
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. 또 안전회장이, 이 태권도 무슨 협회장이나 안전회장이 쥴리 의혹을 중점적으로 방송했던 뉴탐사 TV 강진구 기자, 지금 이 강진구 기자는 또 다른 사건으로 사건이 송치되어 있습니다. 방송 출연 대가로 생활비와 출연료 등을 수수한 바 있다고 검찰이 답변하기도 했다. 자, 이 쥴리 의혹은 이 대통령의 영부인을 완전 인신공격하기 위해서 기획된 것으로 보여져요. 지금 법정에서 증인들이 나와서 줄리라는 걸 들어본 적도 없고 그런 사적인 공간도 잘 모른다. 이 건물을 공동 소유한 사람들이 그렇게 진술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쥴리 의혹은 가짜뉴스가 거의 확실시됩니다. 그리고 거의 30년 전, 거의 30년이 다 돼가는 그 당시에 어떤 특정한 레스토랑에서 봤다는 그 여인을 지금 김건희 여사다 이렇게 특정할 수 있는 그 기억력도 놀랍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지금 오늘 이 보도를 통해서 보면 가짜뉴스가 확실해지고 있다. 가짜뉴스의 종말은 결국은 어떤 특정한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기획된 것으로밖에 볼 수 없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이 공판이 이제 1심 선고가 나고 재판 결과가 나오겠지만 이게 만약에 가짜뉴스로 판명이 된다면 이 가짜뉴스 방송을 한 그 책임자들은 철저한 사법적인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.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.